영원한 마음야바라밀 불국도가 가꾸어지길 소원하며 아니용야합니다.
보현행자 바라밀 발원 기도를 한 지가 지금 500일째 됐다는데, 천일 기도를 목표로 해서 500일 됐다고 하는데 이건 반전 됐지 않습니까? 사람이 한번 원을 세우고 기도 시작해서 반전을 성취했다고 하는 것은 이것은 대단한 업적이, 대단한 수행의 그런 그 결과가 될 것입니다. 여러분들 발원을 하고 실천으로 옮겨서 기도한다고 하는 것은 말이죠. 여러분들 가정을 위해서나 여러분들의 마음을 위해서나 이 사회를 위해서나 모두가 큰 일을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이 기도가 반드시 계속 계속 잘 진행이 돼서 천일까지 무사히 잘 마치도록 했으면 좋겠어요. 만약에 중간에 와서.
1년이 지나갔고 500일차 기념법회를 하게 됐습니다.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
네, 여러분들이 각자가 앞으로 100일, 200일 더 지나갈 때 마음이 흐트러질 때마다 저 서원지함을 보면서 아, 내가 500일차 때 이런 서원을 세웠었지. 부처님.
이거만 딱 하고
마반야 바라밀.